와우.
아니 선글라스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들은 몰라봐.
<laughs>
오!
샤니 뿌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이겼다. <laughs>
어디로 가는 거지? 아, 진짜. 이거 완전 집이야.
그니까 추측이네. 뭐 고래같이 생겼어. 어머머머.
언니, 망치가 너무 어접해서 이 정도인데.
그건 해머지 망치가
그래야 이제 들어가죠, 이제.
방금 못 뺀다니까?
샤니 뿌이. 찜질방이요? 대박. 오, 냄새.
나무 냄새 나요. 나무 냄새.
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나이스! 오, 던져봐. 여기.
어, 무서워. 알려줘. 좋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역시 유튜버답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도화.
아우, 맛있겠다.
네. 저 김치볶음밥 안 먹을 거면 나 줘.
아, 귀여워. 가위보. 아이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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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<laughs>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졌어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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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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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완전 좋은데? 이 테이블은 이렇게 많아?
와, 이건 생각 못했는데 도시락 파는.
애들 먹으려고 사갔는데.
오뎅을 만드는 중. 예.
오뎅 공장.
그래. 아, 좀 챙겨줘야죠. <laughs> 드시죠?
맥주 먹지 않았어?
아이, 그냥 소주 먹으라 그러니까. 소주 한잔 해야죠.
<laughs>
오늘 회식이야.
소주 한잔 하세요.
뱀뱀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와, 이거 되게 길다.
TV에 나오는 거냐고요? 어디 TV에 나오고 싶으세요? <laughs> 백호님 못 들어가겠지. 아, 어디 가시냐고.
완전 새 차던데.
어떻게 새로 드려야 될까요?
여기
너무 귀여워. 아, 인형 같아.
앉으세요, 한 명씩.
어떤 거? 나 뭐 갖고 싶다고?
이거 안 쓰는 거니까.
자, 요 잎사귀는 하나 나무에 한 명당 3개씩 달아요.
이거는 안 쓰는 거를 빼는 거.
<laughs> 마음에 들어? 다행이다. 아이고야.
얘들아, 이따 눈썰매장은 내가 다 만들게. 하나 줄까?
건우 할 말 있어? <laughs> 너네 진심이야.
대단한데?
안녕해. 안녕. 안녕.
<laughs> 조금 친해졌어요. 아, 맛있겠다. Hello, hello. 따뜻해?
저 오늘 여기에서 24시간 보냈다. 이렇게 추워요, 추워.
뭐. 우와, 짜장 냄새 대박.
네.
와.
그릇을 너무 큰 걸 갖고 왔나요?
수십 년 있네? 아,
저 오랜만에 보네.
감사합니다. 아, 애기들 너무 귀여워서.
아니, 선글라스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와우.
들은 몰라봐.
<laughs>
메리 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이 집은 번호키네. 다들 날 알아보는군. 이쪽으로 오세요, 한 명.
아름답습니다.
아까 얼굴 똑같은 것 같아. 맞아. 아까 안경 쓰고 있었잖아요.
산타랑 삼촌이랑 산타랑 비슷하게 생겼어?
네.
진짜?
네. 안경도 색깔 똑같아.
와, 이 세상에 이런 일이.
안경색.
안경도 색깔이 똑같아.
진짜?
네.
와!
뭔데?
비누방울 같아요.
지현이 머리 어떻게 안? 오! <laughs>
돌아온다. 돌아온다.
메리 크리스마스.
사탕 하나씩 받으세요. 사탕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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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슛! 오, 예. 슛! 예.
나도 할래요.
슛!
아, 왜 이름도 몰라요?
신짱 해루캠퍼.
아하!
<laughs>
야, 산타 할아버지가 어제 차도 줬잖아.
좋겠다.
좋겠다.
<laughs>
<laughs>
근데 안 돌려. 이쪽 원래 여기 좀 여기 문은 없지만 되는데 확장을 하면 여기 주가 막혀.
잘 주무셨어요? 네.
그러면 이걸로 더 큰 거.
예.
벌써 입어보게.
후이.
유튜브 나오는 거야.
후이.
그거 시계 보여줘야지 유튜브에다가.
어, 보여줘.
산타 할아버지가 뭐
시계 보여줘.
시계 한번 보여줘.
주셨어?
자랑.
이야.
이야.
오, 멋있다.
이게 조정이 된대. 다음에 뵐게요.
다음에 뵐게요.
안녕하세요. 네.